자, 오늘은 짜파게티 5개 눈 가리고 먹여주기를 해보겠습니다. 게스트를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자, 준비됐나?
준비됐다.
오케이, 자, 젓가락 이렇게.
젓가락 어딨노? 어,
자, 잡고, 자, 앞에.
음. 그릇 줘야지. 그릇.
아, 그릇 잡고.
간다. 확인. 오케이. 좀 물어봐봐.
지금,
웃지 말고.
아니, 밑으로, 밑으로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약간 밑으로 내야 되는데,
뱉지 마라, 더럽다. 뱉지 마라. 다 먹나? 김치?
김치.
김치.
김치. 아, 김치.
김치 줘.
자, 김치 밑에. 밑에 테이블에.
이거 좀,
이거 내가 들고 있어. 자,
김치 주세요.
김치 밑에 테이블에.
테이블?
테이블. 이걸 잡고.
어. 자, 자?
아, 그거 맞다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따마. <laughs> 잘못. 됐나? 오케이.
자.
아, 어. 헤어리. 됐나? 간다. <laughs> 위치를 말해줘야지.
이게 약간 코다, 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맛있다.
간다.
맛있어. 오케이, 밑으로, 밑으로, 밑으로.
김치?
응?
김치?
김치.
김치.
자,
아, 딱 아깝다.
됐어, 됐어. 자, 놓고 라면.
아, 잡지 마라. 리얼적으로 해야지. 잡으면 안 된다. 자, 아이, 갑니다.
아, 많다.
아, 요매, 요매,
아니, 좀 더. 아, 그대로.
요매?
오케이, 오케이. 자, 밑으로. <laughs> 아, 밑에 조금만 더 밑으로. 뭐, 좋다, 이거.
잘 먹고 있니? 아오, 많이 줄었다. 한 번 더 갈게요. 한 번 더?
아, 약간 싱거운데.
어?
그거 뭐.
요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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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왼쪽, 왼쪽.
아, 이것도 한이 느네, 늘어.
거기서, 그대로 대각선으로, 오케이, 오케이. 너무 많다. 오케이. 자, 그대로.
나야. 응, 응, 응. 아, 저 만나기로 먹네. 자, 갑니다.
<laughs> 호세 다 내려놔도. 아, 왜 안경. 자, 밑에, 약간 밑으로, 약간, 오케이.
입을 맞춰라고.
좀 더 꺾고. 한 번, 한 번, 한 번 더, 한 번 더.
<laughs> 어떻게, 머리 좀 잡아도 되겠나, 오빠야?
아직 한 개도 못 맞춰.
아, 아닐까?
오케이. 아, 그대로 되어서, 오케이. 아니, 약간 밑으로, 그런 거 아니야. 다 해. 음. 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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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잖아. 김치.
침 다 침.
여러분, 저 돼지 아닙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아까, 오케이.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약간, 약간 밑으로, 밑으로. 오케이. 음. 자, 잠깐, 잠깐, 더 먹자.
나 벗어도 돼? 안 돼?
아니, 아니. 잠깐 기다려봐.
팍팍 퍼라, 한 번에.
자. 음,
웃기지 말해. 갑니다.
밑으로. 어, 오케이. 자. 아, 떨어졌다, 떨어졌다, 떨어졌다.
어? 에이, 아, 손으로 주고 싶다.
오케이.
응?
약간 밑으로, 약간. 이거, 너 뛰어라. 자, 김치. 음.
김치가 없노?
약간 밑으로, 약간 밑으로, 오케이.
이거 먹을까요?
아니, <laughs> 지금 왜 그러?
너무 귀찮아서.
오케이.
면이 없는데?
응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됐어. 어,
그릇, 메스, 그릇, 꼴.
응, 응,
갈까?
응, 응.
응. 간다?
약간, 약간 밑으로. 아, 그래서, 오케이, 오케이.
약간 터졌는데? 응.
아유, 퍼지면 원래 쫀득거리 맛있는 기라. 와, 뜨겁네. 까까.
음.
아, 젓가락. 집게 없어?
없거든요. 아, 자, 아.
그래, 아해라.
음, 음,
김치?
그렇게.
낫 김치. 그냥 가자.
이렇게.
한 번.
아, 이제 계속 일부러 해가지고. 항상 그
아, 뭐?
높이가 계속 밑인데 밑으로 계속.
아니, 눈을 가려보세요. 그 높이, 그 균형이 되는가? 참말로. 생사람을 잡는. 오케이.
자, 너도 한번 먹어볼래?
나? 아니, 아니.
너도 한번.
아까 콧바람 쐈다, 이거. 안 할게다. 안 할게다. 나 아직 전화면 새 걸로 주라.
야, 약간 밑으로 포고토 보거든. 음. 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
됐어?
됐어, 됐어.
안 돼? 끝?
아, 배불러서 안 되겠어.
<laughs>
너무 배불러. 엔딩, 엔딩. 아, 배가 너무 불러서. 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남았다, 아직. 남았다, 오빠야.
음,
미안. 자.
아, 그건 아니지. 음.
끝!